극한의 서리처럼 산개하라. 새로운 영감.
입력. 은하의 조율.
함께 들어가시죠. 함께 들어가시죠. 어? 물러서세요. 걱정할 필요 없어. 홍련 지옥에 빠져라.
함께 들어가시죠.
모습으로. 그림의 경지. 물러서세요. 헛! 서리처럼 산개하라.
마음의 시작.
신 모습으로.
입력.
어? 걱정할 필요 없어.
은하의 조율.
함께 들어가시죠. 응? 그림의 의미. 물러서세요. 어? 홍련 지옥에 빠져라.
함께 들어가시죠.
잠시만요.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신한 모습으로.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입력.
화연 화려. 칼라의 창.
은하의 조율.
저도 칼을 거들겠어요.
참는데도 한 타올라! 싹 다 태워버려! 끈질 끼고
저도 칼을 거들겠어요. 결단. 속전 속결. 불빛의 난무. 칼라의 창.
마음의 시작.
용서 따위는 절대 없어.
입력.
칼날의 빛. 화연 화려.
새롭게 탄생하리.
저도 칼을 거들겠어요.
참는데도 불태워주지! 제가 태워라!
저도 칼을 거들겠어요. 결단!
칼날.